단일 건설업종 2040년까지는 마무리. 16일 국토교통부의 소식에 의하면 정부가 올 연말 발표할 건설비전 2040의 건설 단일업종 추진 로드맵이 반영될 전망이라고 한다. 국토부는 2040년까지 현행 건설업종에서 단일 건설업종으로 통합하는 방안을 추진할 것이라고 밝혔다. 입법 예고된 건설산업기본법 하위법령 개정안을 보면 전문 건설업종을 28개에서 14개로 축소하고 시설물 유지관리업은 2023년까지만 유지하도록 되어 있다. 개정안이 확정되면 건설업종의 구성은 종합건설업 5개와 전문건설업종 14개가 된다. 앞으로 종합업종도 현행 5개에서 2개에서 3개로 줄어들 가능성을 내비쳤다. 단일 업종에 대해 구체적으로 논의된 것은 없지만 건설업종이 통합된 것은 결국엔 단일업종으로 가기 위한 절차라는 의견이 우세하다. 전문업종이 14개로 줄어들었으나 앞으로 6개 내외로 조정될 가능성도 있다. 하지만 건설업계에서는 특정 업종이 다른 업종으로 흡수되는 것에 반대하는 목소리가 나오고 있다. 이번 통합 대상에 해당하는 전문업종 일부가 반발을 했듯이 앞으로도 그런 상황이 벌어질 수 있다는 것이다. 건설업 단일업종 추진 자체가 나쁘다는 것은 아니지만 실제 조정안이 나오면 반발과 파장이 적지 않을 것으로 예상하고 있다. 지속적으로 더 많은 건설 뉴스가 궁금하시다면 제호바를 검색해주세요. 네이버 블로그에서도 제호바를 검색하시면 보실 수 있습니다.